사람이 영상 찍고 그거 해야지.
한서가 찍을 거예요.
심판도 와야 돼.
한서가 볼 거예요.
잠깐만 잠깐만.
이거 이렇게 돌리면 되나 그냥? 아, 위에 거만 이렇게.
안쪽은 네가 한 거야.
아, 근데 맞췄어 형님.
부산에 같이 있는 거야? 진주에 있어?
울산에.
울산에.
울산에 지금 공장이 있다.
아,
그때 이후 경기 안 뛰어.
이런 뭐 뛰어야지 뭐.
그러면
네, 너무 좋아하는데요. 이게 뭐죠?
오!
와, 심각하다 야.
오우 이지랄. 시원하지?
아플걸요 지금은. 아니 무릎이랑 허리 아 괜찮나?
어, 아유, 무릎 왼쪽 무릎이 좀 아프고.
한수야 니 만지면 딱 나오는갑네 사이즈가.
그냥 뭐 다 연결되니까. 무릎에 그냥 무릎에 상체가 올라와가지고.
어, 그래, 그래.
다시 내려와. 다시 다시. 세 개만 더.
어, 그래, 이게.
어,
어, 아, 와, 이거 뭐야 이거.
좀 걸어야 된다. 형 편하신 거 뭐 할래요?
응?
저 둘 다 할까요?
아니, 니가 이거 해라.
이거 은근 맞아요.
돌리는 게 제일 힘들어.
은근 쉽지 않아요 이거. 주영진 키퍼예요?
어?
영준이 키퍼예요?
어.
사실 저희 키퍼가 없긴 해요 저러면. 11명 필드긴 해요. 나이스 패스다.
아이고.
어이야.
잘 못 봤다.
골이에요 골. 아웃사이드 아니 오프사이드 아니.
잘 판 것 같은 느낌.
제대로 넣었다 예수 형이.
상대팀 11명 너무 조심하고. 어, 저거 귀엽다.
뭐야?
크롭스.
짱구가 씨발 대굴빵만 하네.
걸어다니까 또 앉아있네.
와, 엄청났다. 와.
형 괜찮아요?
누구나?
어.
난 좀 괜찮네.
네.
무릎은 좀 뛰면 아파서.
근데 형이 저한테 그런 말 할 때는 한 번도 안 아프더라고요. 어, 나이스 패스다.
우이,
우이, 주영준은 잡지.
까비.
아, 오. 느낌 있는데요. 클럽맨 키로.
예, 훌리건들이 폭죽 연막탄 터뜨리는 거지.
잘 나오나 보자. 정민 라인 올리자. 정민 라인 올리자. 건우.
잘한다. 한수영 지금 숨이야?
어?
너무 가뿐나.
이게 제대로 들어갔는데?
저 씨발 또랑인디?
아니야, 다시 여기로 들어가. 흥민아, 저 공동체 모르네.
어. 어디로 가노?
저 아반떼 뒤에 있지. 아까.
어.
어? 미쳤다. 살려서 다 뽑아.
이 새끼 잘하네. 호.
상대 잘하는데?
잘하셔요. 제가 딱 재밌게 찰 수 있는 딱 정도예요, 진짜 딱.
아까 정비가 개맛집이라고 하길래
잘해, 잘해요.
오늘 주사 6 떴다는데?
잘하던데.
킥이 한 번에 잘 밀려나네.
영지 진짜 키퍼 잘한다.
아, 정민 good call.
체력 좋다, 체력 좋다, 정빈.
아, good try, good try. 정민 good try. 오, 씨, 오, 씨, 안 되는데.
됐다. 어휴, 까비.
일주일이죠.
어. 지훈이는 몇 살이야?
지훈이 19. 나보다 한 살 아래.
민혁이랑 동갑.
맞아요. 그렇지.
옵인가?
아니 아니 아니. 어, 같이 애매하다.
나가서 안 불었다. 잡았으면 불러 했는데. 얘 가끔씩 아닌 것도 불어줘야 싸움이 안 난다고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심판 우리가 본다고 우리한테 안 좋게 해주네 이런 말도 안 나오고.
그치.
어우, 잘 돌렸는데.
아이씨. 원터치 잘 되더라. 아, 속이 너무 안 좋다.
왜?
아, 저 토요일 날 고향 친구들을 내려와가지고 토일.
어제 술 먹더만. 아, 토요일?
와, 씨, 진짜 까오가 아니고 이틀에서 진짜 10편씩 쳐먹은 것 같아, 진짜로. <laughs> 그래놓고 어제 5시에 집 들어갔거든요.
어. 정신 못 차릴만 하네.
그거 9시 출근. 그리고 이제
니 아직 그거 다녀? 그 뭐냐 저거에 출근해?
지금 학교 조교하고 있어요.
아, 학교 조교해?
예.
아,
어이따.
무슨 과 조교하는데?
스페인어.
스페인?
예. 저 복전을 해놨어가지고 다행히 더라고요. 오, 살았다. 어, 저건 좋아.
아유, 까비.
내리라. 그렇지. 어.
오유. 시원하대.
친구 새끼 두 명 집에 안 가가지고 지금 집 찍어라 <laughs> 이러길래 바로 일로 도망갔어요 지금.
아, 또 공 차는 거 보니까 공 존나 차고 싶다.
차면 되지. 어, good pass.
주영준 뭐해?
야, 뭐야, 노이어 뭐야? 노이어 뭐야?
진짜 개또라이다.
마누엘 뭐야?
좀 쉬어야 돼, 쉬어야 돼. 그대로 올려. 그렇지. 아. 정훈이 good, 정훈이 good.
나 아까 out front 크로스 어땠어?
형 거? 형 거?
아까 옆쪽에
아, 저기서. 그러니까 형. 아, 형 인사이드 나 밀었는 줄 알아. 눈이 안 좋아가지고. 잘 밀었네요.
왼발로 하기에는 내 몸 각도가 안 나와가지고 너무 정면으로 있어.
아, 오른발 쓰는 게 맞죠. 메시 형님도 왼발만 쓰시는데 뭐.
사실 조금 더 키퍼와 수비수 사이를 노리려고 했는데 스킬의 부족으로
아니, 형이 똑똑했다고 생각한 게 존나 세게 때리더라고요. 그거 아, 이 형이 몸이 안 좋지 머리는 참 좋아.
강하게 넣어야지.
공 참 머리 좋게 찬다 이러고 있었네.
거기는 강하게 넣어야지.
예.
수비 맞고 들어가고.
조은아 짝지 해버려. 조은아 짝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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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지 지금 출발. 헤이 정민. 그렇지.
1대1 샷!
그렇지 해라. 옳지.
뒤에 돈다 범종! Good!
어이 좋아.
마무리!
아, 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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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허정무 빙해야 되나? 슛! 슛!
슛.
슛! 아, 김정빈 패자 왔다. 좆됐다. 이 진격의 거인 맞나?
와, 저 최근에 가봤어요.
나 지금 보고 있거든.
와, 진짜 뛰어요.
1기 보고 있거든.
그걸 인자 본다고?
어.
인생 손해봤네.
<laughs>
아니, 다 보려면 한 1년 걸릴 것 같다. 다솜이랑 같이 보니까.
아,
저녁 먹으면서 이제 같이 보니까. 하루에 많이 봐야 두세 개? 이 정도밖에 안 보니까.
음. <laughs> 다리가 짧다.
시원하게. 그렇지.
그렇지.
Good 일주! 일주 시원해!
아, 일주일 너무 웃기다. 아, 만수 형 진짜 끈적하게 한다. 아, 불어줘, 불어줘, 불어줘.
만수 알바인 것 같은데 내가 심판인 걸 까먹고 있었다.
저기 째! 또 째! 그렇지. 다시 받아 이제 종이 받아.
어휴, 까베 까베 까베. 이 친구도 몸이 좀 선출 몸인데.
아, 저분이요?
어, 아니다.
제가 진짜 열심히 뛰어요.
선출은 아니고
아니, 선수 아니에요. 저 저기가 경영학과 일인데
몸이 딱 그 선출 몸이야. 그 오성환 같은.
딱 윙 딱 맞는 느낌.
어.
난리 난리야. 종이도 진짜 열심히 뛰어가지고
선출들은 그 딱 스프린트 치는 거 보면은 사이즈 나와.
몸 치고 나가는 게 다르다잖아요.
그 선출들 특유의 그 뛰는 폼이 있어가지고.
예. 아, 저 그 애기들 축구 가르칠 때 그 이제 아이파크 했던 그 막 코치가 다 있잖아요.
어. 어.
근데 저랑 취미반도 같이 한 취미반에서 이제 선수들 데리고 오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보는데 몇몇 있어요. 근데 그게 저는 어릴 때 그냥 아 공을 잘 만진 애들이 뽑히는구나 했는데 그 기준이 그 사람도 저랑 동갑인데 그 저 공 물고 딱 치고 나가는 그게 다르대요.
아, 가속, 순간 가속.
그거 보고 딱, 예, 그거 보고 아 저거는 된다. 그래서 한 명이 진짜 그러거든요. 근데 애가 조금 멍청해요.
빠스네?
애가 공을 좀 그냥 입력각 그대로만 차고. 근데 진짜 다르더라고요. 빵 치고 나가는 게 애들이 동갑 애들이 못 따라가요.
나 그 옛날에 그 어디 그 남영이 그 체대 코치 그분 팀에 한번 저걸 갔었던 적이 있고 용병을 한번 간 적이 있는데 상대 팀에 전북현대 유스라 그랬나?
음, 예. 아, 거기 잘 차는데. 예. 아, 예.
2군이라 그랬나?
음,
뭐 하여튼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때 허남영 몸 상태 최상이었거든.
예.
18, 19 이때였단 말이야.
예.
허남영 개 그냥 치달로 제껴졌거든.
아, 뭔지 알아요. 뭔지 알아요. 저도 아, 그 사람이 그 사람인지 모르겠는데.
좀 쬐깨해가지고 애비였는데 애비였는데
아, 째끈해요? 아, 저가 본 사람은 이제 그 전북 2군. 2군까지 뛰다 은퇴한 사람인데 아, 진짜 그래서 전북 2군이고 하면은 이름 좀 날렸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진짜 듣보잡인 거예요. 진짜 얼굴도 이름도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개 잘 차더라고요.
그때 걔도 완전 애기였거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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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20살인가 그랬는데 이제 막 계약했다 그랬어. 존나 빠르더라고 진짜. 근데 그때도 걔도 살짝 딱 그 헤수스 나바스 같이 그냥 바스 느낌.
아, 걔나, 아,
치고 달려서 크로스 원투.
사실 뭐 그거만 잘해도 뭐.
그쵸. 그러니까 이동주 선수가 그런 케이스 진짜 스피드 하나로 딱 먹고 사는 진짜 아직도 안 죽고.
화남형이 이동준 욕했잖아. 그 새끼 왼발 존나 못 쓰는데 무슨 양발이 이러면서 <laughs> 피파에서. 남영이 결혼식에 동준 씨, 진규 씨 오실라나?
오지 않을까요 그래도?
어, 남영이한테 물어보니까 오겠나 사던데.
또 바빠서 시즌 중이잖아요 3월이면.
바빠가지고.
아, 만수 형 1월달에 결혼한다던데?
어, 그래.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진짜 알아. 아까 와가지고 남영이 날 잡았다 이거. 아, 맞나?
<laughs> 그러니까 반응이 다들 그런다고.
<laughs>
재승이 형 들은 척도 안 했다는데.
그런 부분에서 신뢰가 좀 떨어지긴 해, 만수가.
아니 그때 우리 그 노래방 옛날에 아, 그러니까 남부 사람들끼리 그때 노래방 갔잖아. 형 잠깐 들린 날.
어.
그때 만수 형 저희 집에 자면서 저한테 먼저 얘기해줬거든요. 결혼하신다고. 그래서 어 진짜요?
아, 나 그날 일찍 얘기해줬으면 진짜 공차로 안 오고 술 마시러 갔지.
음, 에?
술 먹고 놀았지. 아, 아침에 차는 건 상관이 없는데 차고 나서 일하러 갔을 때 너무 퍼지거든.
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. 와 저는 그날 그때 축구하고 목욕탕 가서 개 지지고 수면실 가서 한 진짜 한 40분 잤나? 아 진짜 그냥 빨려 들어가더라고요.
수면실 개꿀이다 얘가 의자 가가지고
그래서 예, 코 골고 존나 자고 일어나가지고 어, 씻고 가야겠다고 씻고 가고.
녹는다 그게 의자 앉아있으면. 굿!
이야 잘한다.
아, 엄청이 많이 느려졌다 진짜.
아 진짜 옛날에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저 형도.
아, 울산까지 언제 가노? 괜히 데려다 준다 했나?
아 형이 데려다주기로 했어요?
어. 아니 10시 40분에 버스더라고.
아 애매하네.
좀 급하게 급하게 가야 될 것 같아.
그니까요 부랴부랴 가야겠네. 어미 또 안 오나 공차로.
모르겠다.
그래 맞다.
양산에서 차면 얼마나지?
얼마 하지?
그냥 양산에 많이 찬다 우리.
우리 거의 양산에 산다.
거의 양산에서 찬다.
근데 원래 축구 공차로 갈 때도 한 차 타고 한 40분 가야 되니까.
음.
울산에서 여기까지 한 40분이면 오나?
더,
아니,
1시간?
아.
자차 타면 한 40분이면
일주형은 존나 빨리 쏘긴 하던데요.
일주 개 쏜다 이거.
진짜 일주형 차 타면, 와, 진짜.
일주 거의 뭐 F1 하는데
예, 맞아요.
일주차 벨로스터가.
그 산썰이 개웃기다. 남자는 스티니지하고 벨로스터 산더라.
지금 그거 준비하고 계신다던데. 그 이 올해 목표가 그 오토바이 그 몇 cc 이상인 건가?
뭐 대형?
좀 많이 빡센 거.
아, 개빡센 거.
그거 예, 그거 하신다 하더라고요. 와, 형.
합격률 몇 프로 안 나오는
에, 에, 에.
그 할리 데이비슨 같은 거 타는 그
에, 에, 에. 근데 그 진짜 어렵다 하더라고요. 그 실기랑 이렇게 다.
어쩔 수 없다. 오른발잡이 왼쪽 백이었다. <laughs> 어쩔 수 없는 바로 앞에 윙어를 볼 수 없는.
오, 바꿔도 좋은데.
확실하게 없어야 돼.
공격 하나 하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데요.
맞고.
네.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.
무슨.